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한번 네이버에서 0.14.1 정식판을 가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네이버의 창에 네, 마인크래프트 0.14.1 띄고 정식판이라고만 치면 됩니다. 다른 거 안 나와요. 여기 0.15.0 정식판 까는 법 좀 나오는데, 아 맞다, 내가 했던 게 0.14.1이 아니 0.15.0이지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일단 여기 딱 들어갑니다. 그리고 다운로드를 받습니다. 0.14.1? 어? 이상한데? 아닌데? 아니네. 여러분 일단 기다리고 있어봅시다. 네, 0.14.1인 것 같습니다. 취소. 이렇게 설치를 하다 보면 네, 마인크래프트 0.14.1이 나오게 됩니다. 네, 여러분 이상으로 방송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방송을 마치도록.